점검 계속해서 이어나가겠습니다. 에이원리서치의 조일교 대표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시장 오늘 조정을 또 받고 있는데 경제 지표가 월요일 초 들어서 이제 또 발표가 되는데 무역 적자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어요.
네, 네. 예.
이러한 부분도 사실 우리의 원화 약세의 또 다른 원인이 되지 않겠습니까?
음.
이 부분도 상당히 중요해 보이는데 무역 적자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하세요?
근데 이제 오늘 그 산업자원통상부에서 <laughs> 이제 8월 그 무역수지하고 이제 수출 증감률이 발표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언론의 기사를 딱 보면 전부 다 무역수지 얘기만 해요.
예.
오늘 보니까 뭐 기사가 뭐 1966년 이후로 최대폭 적자 뭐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그게 나왔으니까. 예. 네.
근데 여러분들 그 외국인 투자자들은요, 무역수지, 그러니까 무역수지나 경상수지 좀 보는데 무역수지 생각보다 많이 안 봅니다. 그러니까 오늘 중요한 지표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드리면서 제가 외국인 수급하고 지수와 연관시켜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오늘 하는 내용은 다음 주도 이제 제가 좀 연관시켜서 할 건데, 최근에 이제 이슈가 나오면 그 이슈를 제가 시장에 녹여서 해석하는 형태의 그런 컨셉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먼저 무역수지 한번 볼게요.
네.
준비한 자료 보시면 무역수지가 나오는데 무지무지합니다. 보면 <laughs> 예, 지난번에도 48억 달러인데요.
정말 쭉 미끄러져 내리네요. 네.
이번에 또 95억 달러 또 떨어졌죠. 근데 이게 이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왜 자꾸 무역수지를 보지 말고 이제 경상수지도 자꾸 보지 말라고 얘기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그러니까 지금의 무역수지와 뭐 경상수지도 좀 더 설명되겠지만 무역수지는 유가, 그다음에 그다음에 환율 이런 것들이 포함되잖아요.
네. 그런 영향이 있죠. 예. 네, 맞아요.
그러니까 예전 같으면은 유가가 되게 안정적인 형태, 이럴 때는 무역수지를 보면 되는데 이런 걸 이제 너무 변동성이 심하니까 갑자기 확 돌았을 수 있단 말이에요.
네. 네.
마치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왜 물가지수 볼 때 헤드라인 보는 거하고 코어 보는 거하고 똑같죠. 핵심. 그러니까 핵심은 뭐냐면 식료품 가격이나 에너지를 빼버리잖아요. 왜 빼겠어요?
네.
왜냐하면 그게 변동성이 너무 크니까 정확한 데이터가 안 나와서 그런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경상수지는 볼 수 있잖아요, 대표님. 근데 경상수지는 예전에 디플레이션 구간 같으면 경상수지 봐도 되는데 지금은 물가가 만약에 원재료 가격이 올라가면 경상수지를 그대로 반영시켜야 되잖아요. 근데 이러면 금액이 올라가거든요.
네.
근데 그러니까 우리나라 보통 무역수지, 뭐 경상수지 같으면 수지는 금액이잖아요. 그 금액은 얼마든지 제품 가격이 원재료 가격이 올라가니까 제품 가격에 반영시키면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러면 금액을 보는 건 좀 부담스럽죠. 왜냐하면 정확한 데이터가 안 나오는 거죠.
네.
그래서 가장 정확한 데이터는 뭐냐면 월별 수출 증감률을 봐야 되거든요.
아, 수출입 동향.
증감률. 그래서 두 번째 자료를 보시면 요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요 자료를 많이 보거든요.
네.
그래서 요게 이제 한국의 수출 증감률이라고 합니다. 전년 전월 대비, 그러니까 전년에 똑같은 동월 대비 이 증감률을 보는데요.
예.
요게 왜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가 하면 이게 코스피 지수하고 외국인들 수급하고 싱크로율, 그러니까 동조율이 90% 이상 돼요.
그래요?
정말 대단하죠. 그러니까 왜 그런가 하면 보세요.
꼭 봐야 되겠네요.
증감률이라는 거는 금액하고 상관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보면 이게 그러니까 원자재, 그러니까 유가라든지 아니면 제품 가격 인상해갖고 금액이 오르고 떨어지는 것들을 최소로 반영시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아, 하긴 수출이네요.
예, 수입 빼고, 수입은 빼고 수출 증감률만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출, 수입이 그러네요. 예.
근데 이게 이제 여러분들 제가 검증을 해야 되잖아요.
네.
좀 이따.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제가 아, 이거는 정말 대단하다라는 걸 또 한 번 느꼈어요. 그래서 예, 동조율.
동조율이?
근데 이게 지수의 동조율하고 외국인들 수급 동조율하고 비슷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자료가 딱 나오면서 6.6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아, 오늘 외국인들을 좀 팔겠구나라고 <laughs> 생각했는데 여지없이 지금 많이 팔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걸 제가 좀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결론은 국내 증시에 대한 하방 경성이 있겠지만 달러 강세 현상은 조만간 변화할 것 같고 그다음에 미국 증시와 한국 증시가 내년에는 디커플링 나올 것 같다라는 걸 제가 이 자료를 통해서 제가 유추해냈습니다.
예. 네.
<laughs>
그렇다면 미국과 한국이 decoupling이 나온다라면 미국은 하락하고 한국은 올라주는 decoupling이면 좋겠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반대예요?
아니요, 아니요. 둘 다 떨어지는데 덜 떨어진다는 거죠, 한국이.
예. 아, 그래요. 네.
예, 어떻게 올라가겠습니까, 지금 상황에서.
네.
근데 이제 최근에 외국인들이 5조 정도 매수를 했거든요. 7월 달, 8월 달.
네.
근데 되게 재밌는 지표가 하나 나왔는데 한번 보세요. 제가 지금 하는 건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따라오셔야 됩니다, 호흡을. 자, 세 번째 제가 자료를 갖고 있으면 이게 차트가 있어요. 코스피 차트를 보면 이게 2022년도 코스피 고점이 7월 달하고 8월 달에 2021년도 7월 달, 8월 달 고점 맞았어요.
네. 네.
그리고 쭉 내려갔어요. 그리고 계속 반등이 없잖아요. 그리고 특히 언제 급락을 했는가 하면 올해 6월 달에 급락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요때 저희가 수출입 동향을 봐야 되는데 그 전에 제가 요거를 외국인들의 수급을 제가 월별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아.
그리고 다시 한번 제가 월간 수출 증감률 보자고요.
네.
자, 월별 수출, 그러니까 외국인들 동향을 보면 1월 달에 1조 4천억을 팔았고요. 자, 아까 제가 뭐라 그랬는가 하면 올해는 작년 6월 달에 수출입 증가가 최고치를 찍고 계속 떨어졌다가 올라왔다 떨어졌다 올라왔다 반등하고 이렇게 rebounding 구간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보시면 작년에 좀 이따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1월 달부터 rebounding 2월 달 할 때 7,900밖에 안 샀고요. 그다음에 3월 달에 5조, 4조 잘 보세요. 3, 4월 달 많이 팔았습니다. 그리고 6월 달에 5조 팔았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외국인들이 매도를 급격하게 할 때마다 수출 증가율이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네.
근데 만약에 2월 달 수출 뭐 통계가 3월 1일 날 나오잖아요. 3월 1일 날 나옵니다. 그러니까 오늘 8월 달께 나왔잖아요. 9월 1일 날. 그러니까 한 달 동안은 외국인들 수급을 계속 보면 그 달에 수출 증가율이 얼마 나오는지 알 수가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요거 잘 보셨죠? 그럼 다시 수출 증가율을 한번 갈게요. 다시 수출 증가율 표를 한번 볼게요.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있었어요, 제가. 자, 특이한 게 작년에 6월 달, 7월 달에 41.2에서 45 이렇게 최고치를 찍고 떨어졌어요.
네.
그러면 아니 대표님, 그러면 45를 찍고 50으로 갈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어떻게 저걸 고점이라고 생각합니까?
그렇죠.
저 구간에서 외국인들의 수급이 굉장히 많이 매도가 나옵니다.
아, 저 구간에서 45.5를 찍은 달에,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다시 떨어지는데 보면 올해도 보면 마찬가지지만 15까지 떨어졌다가 20.8, 뭐 21.3 조금씩 반등을 하잖아요.
네.
저 반등할 때 외국인들은 조금 사고요. 쥐꼬리만큼 사고 계속 떨어질 때마다 엄청나게 매도를 합니다. 그러다가 결국 6월 달에요. 5.4라는 정말 최악의 수출 증감률이 빡 찍히죠.
네. 저게 6월 초에 찍히고 그리고 6월에 순매도를 한 거예요?
6월 달에 수출 증감률 5.4 역대 최바닥을 찍고, 근데 그때 외국인들이 5조 5,816억을 파는 거죠.
예. 예.
근데 더 웃기는 거 보일까요? 자, 7월 달 딱 갑니다. 다시 한번 그 증감률 볼게요. 7월 달 딱 보면 지금 5.4니까 역사적으로 증감률이 최소잖아요.
네.
근데 저 때부터 시작해서 외국인들이 5조를 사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한 번도 사지 않았던 그 외국인들 수급이 역대 수출 증감률 최소일 때 들어옵니다. 그럼 제가 오늘 어떻게 생각하는가 하면, 아, 그러면 여기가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외국인들이 들어왔을 수도 있어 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어떤 생각을 했는가 하면 오늘 나오는 9월 1일 나오는 8월 달에 수출 증감률이 한 8에서 9%, 10%까지만 올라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6.6이 나온 거죠?
6.6 나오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떤 형태가 딱 나오고 나니까 어떤 형태가 딱 들어오니까 외국인들이 또 9월 달부터 굉장히 많이 팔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오늘 보면 5천억 넘게 팔죠.
네.
그리고 선물도 지금 한 7천 계약을 팔단 말이에요.
아, 선물 많이 팔고 있어요.
예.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하느냐. 다음번 보면 다시 수출 증가를 보면 지금 이 형태에서 5.4 이상으로 떨어질 때 보세요. 지난 45에서 지금 5.4까지 엄청나게 떨어졌는데 앞으로는 이렇게 급격한 하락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외국인들은.
네.
그러니까 5.4를 찍었을 때 5조를 산 거죠. 단 6.6 나왔다는 거는 급격하게 반등도 힘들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바닥 왔지만 반등이 힘들다는 거죠.
네.
그러면 여기서 외국인들의 매수를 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얘기를 해요. 첫 번째는 CFD로 들어왔을 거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CFD는 단기적으로 우리가 이익을 크게 취할 수 있는 쪽에서 들어와야 되는 거니까 안 되고, 그럼 둘 중에 하나인데 공매도 청산이나 신규 매수인데 신규 매수가 들어오기에는 보세요. 수출 증감률이 아직까지 급격한 변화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공매도 청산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러면 언제부터 외국인들이 신규 매수가 들어오는지에 대한 부분을 대표님 좀 얘기해 주세요.
예.
한국 수출 증감률이 10% 넘어가면.
그거야 뭐 다음 달까지 또 기다려봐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얘기 좀 이런 경기 둔화가 계속 지속이 된다는 거죠.
예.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지금 9월이잖아요. 그럼 9월 1일부터 시작해 9월 30일까지 외국인들이 또 한 4조나 5조를 팔아버려요.
네.
그러면 10월 1일 날 나오는 수출 증감률이 5.5 저거를 깰 수도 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외국인 수급, 제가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너무너무 아쉬워요. 오늘 수출 증감률이 한 10%까지 나왔으면 2200 안 무너질 수도 있죠. 근데 이제 제가 이런 걸 딱 오늘 보면서 아, 이거는 굉장히 좀 오래 가겠구나. 그러면 아니 한국의 수출 증가율을 보고 어떻게 세계 경기를 예측합니까? 한국의 수출은 전 세계에 바로 밑에요. 반도체라든지 미국의 IT 기업들 다 부품 공급하는 거니까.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너무 아쉬워서 이 부분들이 있는데, 근데 한국은 그나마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내년에 한국은 2100선 정도까지 생각하지만 미국 시장은 저러고 보면 꽤 많이 떨어질 수 있죠.
네.
그래서 제 결론은 한 9월 달, 10월 달쯤에 주식 비중을 좀 줄여야 될 것 같다.
아, 좀 조심을 해야 한다.
예, 빨리 반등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
그렇군요. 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얘기하는 건 수출 앞으로는 무역 수지 보지 말고 수출 증감률을 꼭꼭 보시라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수출. 네. 네, 다음 주부터는 또 코너 새롭게 또 새 단장을 한다고 하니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예.
에이원리서치의 조일교 대표였습니다. 고맙습니다.